반갑습니다. 난 토박입니다. 예, 오늘은 어, 같은 밭자리에서 나온 난들도 어, 조금씩 그 성질이 다르다는 것을 비교를 해 보이도록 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어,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 부분들이 이 세 분의 난이 이쪽하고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난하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난, 이 세 분이 의령에서 나온 같은 그 밭자리 난입니다. 아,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이 난이 에, 여러분들에게 선, 선을 많이 보였던 그런 어, 단엽서반이라고 제가 어, 그렇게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난입니다. 의령산이고요. 근데 이 어, 무늬는 갈수록 더 화려해지고 있습니다. 어, 서반보다도 어떻게 보면 지금은 어, 사피기가 더 많아 보이는데 그런 난입니다. 어, 지금 어, 여러분들에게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근데 지난번보다는 조금 지금 속잎장이 좀 더 자라 올라온 것 같습니다. 속잎장이 이렇게 길어지고 이렇기 때문에 단엽으로 이렇게 보기에도 좀 그렇긴 합니다. 아, 지금 대략 보면은 약 칠에서 팔 센티미터쯤 되거든요. 물론 이 이상 더 안 크면은 여기서 그 고정이 되고, 어, 다음 촉도 이 수준 정도에서 고정만 되면은 뭐 단엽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어, 무늬는 상당히 그 색깔도, 어, 무늬가 황금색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나와서 지금 조금, 음, 무늬 색깔이 좀 한데, 어, 무늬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잎장도, 어, 좀 후육질인데다가, 어, 강엽입니다. 엽성도 상당히 괜찮고, 어, 그 뭐 이렇게 지난번에도 소개를 드렸지만은, 에, 라사지가 없을 경우에는, 어, 길이가 좀 짧아도 단엽으로 안 치고 환엽이나 뭐 이렇게 왜소종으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그 라사지가 없더라도, 어, 무늬가 좀 화려하면은 키가 작고 무늬가 화려하고 잎장이 좀 이렇게, 어, 후육질에 그리고 이제 넓이가 좀 이렇게 넓은 이런 종들을 어, 단엽으로 이렇게 이제 칭하게 됐다는 그런 말을 제가 듣고, 그래도 저도 그래서 요것을 서반 단엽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잎장이 어, 길이가 약 칠 센티미터쯤 됩니다. 칠 센티미터쯤 되는 어, 잎장 크기가, 아, 넓, 아, 길이가 그렇습니다. 뭐, 그리고 이, 잎 넓이, 잎 넓이는 거의 영 점 칠팔쯤 되겠네요. 아, 그래, 어, 단엽의 어떤 그 라사지 없는 그 특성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 난은, 아, 신화가 붙지 않아서 좀 그게 지금, 아, 흠이죠. 그래서 제가 신화를 좀 기다리고 있고요. 이번 가을쯤에, 어, 신화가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놈, 이놈은 이 난과 함께 나온 같은 일 미터 내외에서 이렇게 채란을 한 같은 밭자리 난입니다. 근데 요 놈은, 음, 이쪽 모촉이 요, 요 촉인데요. 어, 처음 한 잎장 이 약간 테두리 쪽에 이렇게 복륜상으로 이렇게 서반이 들어 있어서, 어, 이 난을 채집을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이 아주 가늘고 작았습니다. 근데 이제 집에 와서 분위에서 기르다 보니까 이렇게 커지면서 지금 속잎장도 이렇게 길어지며 길어지고 요 잎장도 이렇게 쑥 자라면서 이 부분까지 지금 기부서반이 이렇게 확 들어버렸어요. 거기다가 이제 초봄, 아, 봄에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올라오던 이 새초 노란, 아주 맑고 노란 이제, 에, 서로 이렇게 아직까지 무늬는 아직 뭐 어떻게, 에, 형성은 안 됐습니다. 근데 이 난하고 이 난하고 비교했을 때 이 난은 일단 잎이 상당히 강엽입니다. 강엽에 에, 무늬가 어, 화려합니다. 이렇게 화려한 무늬를 가지고 있고, 에, 지금 단엽에 가까운 그런, 저는 이걸 단엽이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더 이상 뭐 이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난하고 이 난하고는 어, 처음에는 상당히 저는 이거 완전 다른 종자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 그렇게 이 난을 그냥 홀대를 했던 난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당히 무늬도 많이 예, 들어오면서 발전을, 잎도 이제 서서히 넓어지고 발전을 많이 하네요. 어, 그리고 지금 신화도 생각보다 튼실하게 어, 잎장도 제법 어, 그렇게 얇은 잎장이 아닙니다. 어, 빡빡한 그런 어, 긴장미가 있는 그런 어, 입, 잎장입니다. 이게 상당히 이제 많이 발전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이 난하고 이 난도 한쪽 요 모촉의 잎장이 이렇게 복륜상으로 무늬가 들어서 채집을 한 난입니다. 근데 이 난은 요 난하고 다르게 잎장이 가늘고 상당히 길게 쭉 뽑아 올라져 가지고 이 난에 이제 기대를 안 했었는데요. 이 난도 지금 보면은 새촉에서는 어, 잎장도 넓어지고 무늬도 기부에서 맑게 아주 좀 잘 들어온 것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이, 이 난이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무늬가 발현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는 지금 어, 형태를 보이고 있거든요. 에, 그런데요. 이 난도 지금은 많이 이렇게 자랐지만 처음에 발견했을 당시에는 어, 좀 가는 세엽에 이렇게 복륜상 무늬가 있고 이렇게 음, 예, 잎장이 이렇게 길지 않은 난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에서 기르면서 잎장이 쭉 커지며 이렇게 쭉 도장을 한 것처럼 송잎장이 길어지고, 그러다가 이제 새촉을 받았는데요. 유월 달에 새촉을 받았는데 지금 이 수준까지 지금 자랐는데, 어, 이 난도 중간 난처럼 기부 쪽에 이렇게 무늬가 어, 서성이 강하게 이렇게 문의가 들어오는 그런 어, 지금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 난하고 이 중간 난은 비슷한 그런 성질의 난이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데 이 새 난이 어떻게 지금 발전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한 밭자리에서 나왔다는 것만은 확실한데요. 어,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어, 앞으로 발전할지가 기대가 됩니다. 좀 많이 서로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음, 분명한 것은 어, 나름대로 특성이 있고 어, 앞으로 발전이 기대되는 건 난들입니다. 예, 오늘 어제에 이어서 또 어, 상당히 날씨가 쾌청하고 좋습니다. 어, 이런 날 어, 아침 열 시까지 이렇게 햇빛, 이 햇빛을 쬐주면은 그 뭐 햇빛이 바로 보약입니다, 난에게. 어, 오늘 같은 날 이제 이렇게 에, 그동안 그 비 때문에 에, 난들이 기온이 낮아지면서 어, 난들이 좀, 음, 성장 그 속도가 조금 주춤했었는데요. 어제 오늘 이렇게 날씨가 이제 화창하게 맑고 기온이 올라가면서 난들도 이제 막 우죽순처럼 어, 쑥쑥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완전히 요즘 이 햇빛은 난들에게는 완전 보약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 우죽순이라는 말이 <laughs> 생각날 정도로 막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제 쑥쑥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칠월 말쯤 되면은 아마 이 난들이 지금 신아들이 뭐 폭풍 성장을 해서 거의 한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자라게 될 것인데요. 어, 지금 이 시기가 아주 중요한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날씨가 맑고, 어, 너무 좋아서 아마 <laughs> 많은 분들이, 밭자리를 갖고 있는 많은 분들이 지금쯤, 어, 산행을 하고 밭자리 관리에 들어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어, 내려올 때는 막 보따리 가득 선물들을 가지고 내려오는 그런, 어, 좋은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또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저는 난토백이었습니다. 어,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